애국 국민 여러분, 대단합니다. 그런데 어제 이 문재인씨 좌파 독재 정권이 무슨 놈의 헌법 개정 한다는데 그 헌법 개정안에 무슨 촛불혁명 같은 소리 집어넣는다 하는데 이거 도란 사람들 아니에요? 그런데 촛불혁명 집어넣는 이유가 있어요. 왜? 촛불은 혁명이 아니고 쿠데타고 죄 없는 대통령을 권력 찬탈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헌법 개정에 바꿔놔야지 다음에 정권 바뀌면은 단죄 당하지 않으려고 꼼수 쓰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똑똑히 지켜봅니다. 이 주사파 정권이 북한의 김정은 괴뢰 정권과 어떠한 내통을 하고 어떻게 나라를 팔아먹는지 우리는 두 눈으로 똑바로 지켜봐야 합니다, 여러분. 천안함 폭침 연평도 포격에 주괴뢰도당 살인마, 이 살인마 김영철을 우리 애국 국민의 이름으로 체포하라! 김영철을 체포하고 사형을 시키는 것이 우리 천안함 용사들이 그 피눈물, 그 애국을 갚는 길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아직도 천안함의 사십육의 용사들이 두 눈으로 이 땅에 지켜보고 있는데 이 천안함 용사들을 배신한 우리의 태극기 애국 국민의 이름으로 문재인을 몰아내자! 요즘 군산 지엠 얘기 많은데 돈 갖다 부으면은 죽는 줄 알아야 됩니다. 그죠? 아니 작년에 무슨 놈의 보너스 해가지고 등등 삼천억이나 가져가고 일 년에 연봉이 팔천오백만 원, 그냥 놀아도 칠십 퍼센트 돈 받는 이 민노총 떨거지들, 이 떨거지들 민노총 탈퇴하기 전에는 절대로 재정지원을 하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국 지엠은 민노총을 탈퇴하라! 우리 대한애국당과 애국 국민들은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는 민노총과의 전쟁을 선포합니다. 여러분, 거짓 선동 조작 음모, 여기에 나와 있는 언론들의 기획된 음모 때문에 죄 없는 대통령이 감옥 가 있습니다.
일 년 동안 조사했는데 박근혜 대통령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탄핵 소추안 열여덟 가지 중에 하나도 맞는 것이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런데 이 탄핵 세력들이 그것도 보수를 얘기하고 있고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등 뒤에다가 비수를 꽂은 이 배신자 역적들이 태극기를 들려고 하는데 태극기를 완전히 우습게 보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태극기의 깃발 아래 가짜 보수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태극기의 깃발 아래 가짜 대통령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한미동맹 강화하여 김정은을 박살내자!
박살내자! 박살내자! 박살내자!
드디어 미국이 해상봉쇄에 들어갑니다. 해상봉쇄에 들어가면은 육 개월 안에 김정은 정권 무너지는 거예요. 김정은 무너지면은 가짜 대통령 권력 찬탈한 주파, 주사파 세력들도 한 방에 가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나라 팔아먹는 짓 하고 있는 겁니다. 국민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반대하는데도 불구하고 나라를 팔아먹고 있단 말이에요. 이제는 역적이 아니라 매국노의 반열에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이 주사파 정권 매국노들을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이번 다음 화요일 이십칠일 날 박근혜 대통령 검찰에서 구형한다는데 우리가 법원을 에워싸고 한판 전쟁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애국 국민들이요, 애국당 동지들이요, 이십칠일 날 태극기로 법원을 가자!
가자!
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이제 국민들이 알게 됐습니다. 이 주사파 좌파 정권, 능력 없는 정권, 안보불능 정권, 대한민국 국민을 불안하게 만드는 이 정권, 이제는 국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비겁하지 않고 용기 있고 행동하는 대한애국당과 태극기의 깃발로 대한민국을 다시 살리자!
살리자! 살리자! 살리자!
오늘 대단합니다. 우리 삼월 일일 날 서울역에서 시작해서 우리 행진에서 저기 세종문화회관 광화문 들어갑니다. 오늘의 한 열 배가 모여가지고 촛불 칠만 명에 벌벌벌벌 뛰던 이 국회의원 놈들 좀 버릇을 가르쳐야 되겠어요.
맞습니다!
촛불 칠만 명에 벌벌 기고 있었던 이 자한당 썩어빠진 국회의원 놈들, 바른정당이 역적들 버릇 좀 가르쳐야 되겠단 말이에요. 오늘 또 우리 아흔일곱 되신 원로의 의장이신 전 국회 부의장이신 장경순 부의장님 모셨는데 환영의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